시간이었어. 어떡해?
나부터 소개할게.
형부터 해 빨리.
아니 비가 너무 많아서 다 젖었어요. <laughs> 왜? 비가 너무 많이 다 젖었어. 어떡해요?
와, 어떡해요?
비가 이렇게까지 올 수가 있는 건가요? 존댓말 한다고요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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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?
예?
자, 여러분, 오늘은 폴라데이입니다. 관객 여러분들이 원하는 폴라를 뽑으셨을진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그 폴라가 말이죠, 언젠간 말이죠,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.
이중인격인가 봐.
사람 인생이라는 게 또 누군가 갑자기 엄청 잘 돼가 그 폴라가 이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소중히 잘 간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 세 번째 인격인가 봐. 되게 신기하다.
우린.